안녕하세요. 저는 짐보관 서비스 마타주를 제공하고 있는 마타컴퍼니의 이주미라고 합니다. 마타주 서비스는 좁은 집에 사는 고객들을 위해서 이제 당장 쓰지 않는 짐을 보관해주는 on-demand 짐 보관 서비스입니다. 저도 되게 오랫동안 원룸 오피스텔 생활을 했었어요. 그래서 뭐 한 일곱 평, 여덟 평 사는데 살수록 짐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보관할 곳은 없고, 그래서 이제 한 조금 넓은 집으로 이사 갈까 생각을 했었는데 뭐 한 평, 두 평 넓어지면 굉장히 이제 돈이 비싸지잖아요. 가만 보니까 짐 쓰지도 않은 짐을 내가 여기다 보관하느라고 돈을 다 쓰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서비스들을 보니까 이미 이제 해외 도시에는 이런 서비스들이 굉장히 보편화되어 있고, 서울도 점점 집도 좁아지고 집값도 너무 높아지니까 이제 이런 서비스들이 보편화되겠구나 생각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최대한 간편하고 쉽게 한다는 게 저희 모토예요. 그래서 모바일 앱을 통해서 이제 원하는 시간을 예약하고 맡길 짐들을 어느 정도 모아두면 저희가 이제 방문해서 짐을 싸서 가져오게 되고, 이제 나온 짐의 박스 수만큼 모바일을 통해서 결제할 수 있고, 며칠 지나고 나면은 내가 맡긴 물건들의 사진을 확인할 수 있게 되게 되는 게 이제 저희 서비스 특징입니다. 저희만의 창고를 가지고 있어요. 그 안에는 이제 온도, 습도에 대한 것들을 조절을 하는 항온항습 창고라고 부르는데 그런 부분이 있고, 보안에 대한 업체를 고용을 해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저희가 이제 믿고 쓸 수 있도록 서비스들을 다 제공을 하고 있고, 배상 같은 경우도 많이 궁금해 하세요. 혹시 뭐 잃어버리거나 손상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하는데 그런 경우가 거의 없기는 한데, 이제 저희가 보험을 가입을 해서 이제 뭐 박스당 최대 사십만 원까지 보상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구호를 어, 말씀드리고 있고, 다만 이제 뭐 아주 고가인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상 한도가 사십만 원이기 때문에 너무 비싼 물건은 오히려 맡기시지 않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약간 차후에 좀 고가의 물건을 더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거를 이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고객층은 저희가 이제 딱 얘기하는 일 인 가구라고 하는 고객들, 뭐 관악구, 강남구, 마포구 이쪽에 오피스텔 원룸 다세대에 사시는 고객들이 대부분이고요. 여성 고객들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세요. 왜냐하면 또 저희 맡기는 물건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옷이에요. 옷이나 신발, 의류인데요. 이제 아무래도 가지고 있는 옷이나 신발, 뭐 패션 제품들이 많은데 비해 저희가 옷이, 옷장이 뭐 한두 칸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입고 신는 것만 해도 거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대부분 그런 물건들을 많이 맡기고 계세요.
과거에 뭐 일기장, 아니면 뭐 연애했을 때 찍었던 사진, 뭐 이런 추억이 담긴 물건들도 많이 맡기고 계세요. 저희가 이제 사진을 정성스럽게 찍어서 올려드리면 그걸 보면서 이제 나중에 찾으려고 맡기시는 고객들도 있어요. 요즘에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 덕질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이제 뭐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뭐 씨디나 뭐 굿즈 같은 게 있고, 아니면 피규어도 있을 수 있고, 뭐 만화책을 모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다양한 수집품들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찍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면 그거 가지고 있는 거 사진 보는 재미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만 이제 곤란한 거는 똑같은 씨디를 백 장, 이백 장 이렇게 모아서 그 맡기세요. 근데 그걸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면 똑같은 씨디를 <laughs> 계속 찍어야 되는 거예요. 이백 장 뭐 이렇게. 근데 그래도 혹시 각각 다른 거기 때문에 하나를 찍어서 이백을 할 수 없고, 정말 이백 개면 이백 개를 다 찍어서 보여드리고. 네, 일단은 첫 번째로 고객분들이 물건을 맡길 때 대면하는 데 있어서의 불편함도 있고 시간을 맞추는 거에 대한 불편함이 많이 있으세요. 그리고 저희가 모든 지역을 방문해서 할 수 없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 라스트 마일이라고 하는 다양한 서비스들이 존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과 협업을 해서 이제 가지고 오는 것들에 대한 픽업하는 서비스들을 다양화할 생각이 있고, 또 고객분들이 보안에 대한 불편한 점, 뭐 아니면 이제 비대면을 원하시는 고객들이 많아서 이미 가구 중심의 이제 무인 택배함 같은 것들이 많이 보편화되어 있어서 그것들을 활용해서 짐을 맡길 수 있는 방법도 저희가 최근에 서비스를 어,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짐보관 서비스를 하고는 있지만 그것과 이게 생활 편의 서비스이기 때문에 유관대에서 원하시는 서비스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고객분들이 예를 들면 이제 짐을 맡기기 전에 옷이 많기 때문에 세탁을 내가 해서 맡기기는 하는데 어차피 세탁도 외부에 있는 서비스들을 써서 하고 다시 가져오고 또 맡기고 하니까 그냥 보관을 할 때 아예 세탁까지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하시는 고객분들도 많고, 또 이제 예를 들면 구두 같은 경우도 뭐 굽이 망가지거나 하는 것들도 기왕이면 올 때 구두 수선까지 해서 왔으면 좋겠다. 매번 그거를 서비스를 다른 서비스들을 쓰면서 관리하는 게 조금 번거로운 점이 있어서 이미 이제 기존에는 많은 그런 서비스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거를 잘 연계해서 고객분들은 최대한 편하게 맡기기만 하고 필요한 서비스들을 뭐 옵션으로 선택하면 저희가 그런 서비스까지 다 해서 갖다 드릴 수 있게 점점 저희는 이제 물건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물건을 관리하는 게 원스톱으로 가장 편하게 제공할 수 있도록 제휴 서비스를 붙여갈 계획입니다.